노년에 혼자 지내는 일이 두렵게 느껴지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엔 가족과 함께 도란도란 살 줄 알았고 조금 불편해져도 그럭저럭 살아갈 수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그 시기가 오면 예상치 못한 벽에 부딪히곤 합니다. 몸이 말을 듣지 않고 병원 갈 일은 잦아지고 익숙하던 집안일조차 버거워집니다. 친구들과의 연락도 점점 뜸해지고 함께 웃던 시간들은 기억 속으로만 남습니다. 텔레비전 소리만 가득한 집안, 해가 지면 더 크게 느껴지는 그 적막함. 이런 고요 속에서 문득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 걸까라는 생각이 스쳐갑니다. 그럴 때 누구나 고민합니다. 나는 앞으로 어디에서 누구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보통 떠올리는 선택지는 세 가지입니다. 자녀와 함께 사는 것, 간병인을 고용하는 것, 그리고 요양원에 들어가는 것. 하지만 이 세 가지 방법이 과연 나에게 꼭 맞는 길일까요? 함께 살면 정이 있으니 좋을 거라 생각했지만 막상 시작해보면 서로에게 조심스러워집니다. 간병인을 부르면 편할 거라 여겼지만 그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요양원은 안전하고 체계적일 것 같지만 정작 내 자유와 공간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고 내 삶을 주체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 오늘은 그 질문의 해답을 찾아 나선 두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앞으로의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만나볼 분은 67세 김문수 어르신입니다. 그분의 선택은 아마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을 방법일지도 모릅니다. 바로 자녀와 함께 사는 것이었습니다. 김문수 어르신은 젊을 때 열심히 일하며 가정을 이뤘고 자녀들을 모두 독립시킨 뒤에는 혼자서도 잘 지내리라 여겼습니다. 건강도 괜찮았고 생활도 단출했기에 크게 걱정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고 난 후 삶의 분위기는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이면 부엌에서 들리던 익숙한 소리는 사라졌고 혼자 밥을 차려 먹는 일이 점점 귀찮게만 느껴졌습니다.
TV를 켜두어도 집안은 여전히 조용했고 누군가와 나누던 소소한 대화조차 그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 괜찮을까 싶은 마음이 들 무렵 김문수 어르신은 자녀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내가 너희 집에 가서 지내면 어떻겠니? 다행히 자녀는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아버지, 당연히 오셔야죠. 혼자 계시면 걱정돼요. 처음 몇 주는 정말 따뜻했습니다. 함께 저녁을 먹고 손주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주말마다 가족 나들이를 나가는 일도 생겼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가족의 온기, 그 시간들은 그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이제야 사람 사는 것 같다는 생각마저 들 정도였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조금씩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들 부부는 직장일로 바빴고 손주들도 각자의 일정으로 집에 머무는 시간이 줄어들었습니다. 낮에는 혼자 집을 지키는 시간이 많아졌고 가족이 있지만 외로운 느낌이 더 커졌습니다. 게다가 생활 습관의 작은 차이도 점점 부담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소금 좀 줄이세요. 혈압 걱정돼요. TV 소리 조금만 낮춰주실 수 있을까요? 애들이 자고 있어서요. 물론 가족은 좋은 뜻에서 한 말이지만 김문수 어르신은 점점 위축됐습니다. 혹시 내가 짐이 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스며들기 시작한 겁니다. 가족과 함께 지내는 것이 정답일 줄 알았지만 정작 자신의 자리가 점점 좁아지는 기분. 그때 그는 결심하게 됩니다. 미안하지만 나는 다시 혼자 살아보려 한다. 자녀는 걱정했지만 그의 의지는 단단했습니다. 가족과 함께 있어도 편치 않다면 다시 혼자의 삶을 택하겠다는 결심이었죠. 하지만 이번에는 단순히 혼자가 아니라 진짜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다는 각오가 있었습니다. 그 결심이 또 다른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김문수 어르신은 집을 나와 다시 혼자의 삶을 선택했지만 이번에는 이전과는 다른 마음가짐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어떻게든 내 손으로 일상을 유지해보자는 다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당연하게 여겼던 일들이 하나둘 힘에 부치기 시작했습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 때 손목이 시큰했고 요리를 하다 칼을 놓칠까봐 조심하게 됐습니다.
이불을 털거나 바닥을 닦는 일도 예전만큼 수월하지 않았습니다. 하루하루가 작은 불편의 연속이었죠. 김문수 어르신은 결국 간병 서비스라는 선택지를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매일은 아니더라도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덜 힘들겠지. 여러 가지 방안을 검토한 끝에 부분 간병 서비스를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주 5일 하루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방문하여 집안일과 기본 생활을 도와주는 형태였죠. 전일 간병인보다는 부담이 적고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은 유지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간병인을 처음 만났을 때는 솔직히 어색했습니다. 낯선 사람이 집에 들어와 생활을 함께하는 일이 익숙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50대 후반의 여성 간병인은 노인 돌봄 경력이 많고 말투도 부드러웠습니다. 처음엔 다들 조심스러우세요. 불편한 건 편하게 말씀 주세요. 며칠이 지나자 김문수 어르신은 조금씩 편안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이면 간단한 청소와 정리, 필요한 생필품도 사다 주었고, 무엇보다 함께 밥을 먹고 짧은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생각보다 즐거웠습니다. 혼자서 조용히 식사하던 시간과는 분명히 달랐습니다. 혼자보다는 훨씬 낫구나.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현실적인 고민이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는 비용이었습니다. 하루 몇 시간의 도움이라도 한 달 단위로 환산하면 연금으로는 빠듯했습니다. 건강보험 혜택이 제한적이라 전액 자비 부담이었고 앞으로 몇 년을 이렇게 유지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괜찮지만 계속 이렇게 쓰다간 저축도 다 떨어지겠네. 두 번째는 생활 방식의 차이였습니다. 김문수 어르신은 식사 후 바로 설거지를 마쳐야 마음이 편했지만 간병인은 다른 집안일을 먼저 하고 나중에 설거지를 하는 식이었습니다. 작은 차이라고 넘기려 했지만 반복되다 보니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내 공간에서조차 누군가의 방식에 맞춰야 한다는 점이 점점 불편하게 다가왔습니다. 세 번째는 간병인의 교체 문제였습니다.
간병 서비스 특성상 일정 기간마다 인력이 바뀌는 경우가 있었고 겨우 익숙해질 즈음 다시 낯선 사람이 들어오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매번 새로운 얼굴을 맞이하고 다시 관계를 맺는 일은 생각보다 에너지를 소모시켰습니다. 이게 과연 내가 원했던 생활일까? 편하자고 시작한 일이 오히려 정서적 피로와 불안을 가져다주고 있었습니다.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도움을 받기 위해 내 삶의 방식을 너무 많이 바꾸고 있는 건 아닌가 싶었습니다. 결국 김문수 어르신은 간병인 서비스 중단을 결정합니다. 아쉽지만 이 또한 자신에게 꼭 맞는 방식은 아니라는 결론이었습니다. 이제 그는 다시 생각합니다. 다음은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까? 그가 마지막으로 떠올린 것은 바로 요양원이었습니다. 처음엔 막연한 두려움이 컸습니다. 자유가 없을 거야. 내 공간이 없겠지. 적응 못하면 어쩌지. 하지만 그는 판단을 미루기보다는 직접 겪어보자는 쪽을 택했습니다. 한 달만 체험해보자. 그렇게 요양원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입소 첫날 가장 먼저 느낀 건 익숙하지 않은 공기와 낯선 리듬이었습니다. 생활 시간표가 정해져 있었고 기상과 취침, 식사 시간이 모두 일정했습니다. 아침 6시에 일어나 정해진 시간에 밥을 먹고 낮에는 프로그램에 따라 움직여야 했습니다. 자율성이 없다는 것이 생각보다 크게 다가왔습니다. 지금까지 평생 내 뜻대로 살아왔는데 이곳에서는 이제부터는 이렇게 하세요라는 안내에 따라야 했습니다. 공동생활 역시 쉽지 않았습니다. 김문수 어르신은 다행히 2인실에 배정됐지만 룸메이트와 생활 패턴이 맞지 않아 불편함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TV를 켜는 시간, 잠드는 시간, 말투 하나까지 신경이 쓰였습니다. 게다가 사소한 물건 배치나 생활 습관의 차이가 하루에도 몇 번씩 마찰로 이어졌습니다. 말 한마디 하기도 조심스러웠고 점점 자신을 더 숨기게 됐습니다. 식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정해진 반찬과 시간, 식사 중 대화는 자제해달라는 안내. 나는 이런 음식을 잘 못 먹는데 라는 말도 쉽게 할 수 없었습니다.
하루 이틀 지나며 마음속에 자꾸 쌓여가는 감정이 있었습니다. 나는 아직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많은데 왜 누군가가 짜놓은 틀 속에 있어야 하지? 이게 정말 내가 바란 노후일까? 요양원은 분명 편리한 점이 많았습니다. 응급 상황에 대한 대비, 일정한 관리, 의료 서비스. 하지만 그 편리함을 얻는 대신 잃어야 하는 것도 적지 않았습니다. 바로 내 삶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였습니다. 한 달이 지난 어느 날, 김문수 어르신은 조용히 짐을 쌌습니다. 여기는 내 자리가 아니구나. 그는 그렇게 요양원을 떠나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편할 거라 기대했던 요양원 생활은 오히려 자신을 더 위축시켰고, 김문수 어르신은 또다시 새로운 길을 찾아야 했습니다. 김문수 어르신은 다시 혼자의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요양원에서는 먹는 것, 자는 것, 움직이는 것까지 정해진 틀 안에 있었지만 지금은 다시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생겼습니다. 그 자유가 처음엔 후련하게 느껴졌지만 며칠 지나자 다시 찾아온 것은 깊은 고요와 외로움이었습니다. 나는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 질문은 여전히 풀리지 않은 채 마음 한쪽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뜻밖의 장면이 그의 일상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아파트 복도 너머에서 이웃 부부의 다툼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당신이 유치원 데려오기로 했잖아. 나 갑자기 회의 잡혔다니까. 아이를 데려오는 문제로 부부는 언성을 높였고 김문수 어르신은 그 말들이 자신의 귀에 또렷하게 들려오는 것이 신경 쓰였습니다. 그날 저녁 그는 잠시 망설이다 이웃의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제가 애 데려오는 걸 도와드리면 어떨까요? 처음엔 당황한 표정이었지만 어르신의 진심을 들은 부부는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부터 김문수 어르신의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오후 4시가 되면 유치원으로 향했고 귀여운 아이의 손을 잡고 다시 아파트로 돌아왔습니다.
대신 이웃은 저녁 한 끼를 정성껏 챙겨주었습니다. 집밥의 따뜻함, 누군가와 함께 나누는 대화, 자연스럽게 생겨난 정. 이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따뜻함이 하루하루를 채워가기 시작했습니다. 마트에 가시나요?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화장실 전구가 나갔던데 제가 갈아드릴게요. 작은 부탁과 손길이 오가며 서로의 삶은 점점 얽혀갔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는 것만이 아닌 나 또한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감각은 김문수 어르신에게 큰 힘이 됐습니다. 어르신은 깨달았습니다. 진짜 문제는 누군가에게 기대느냐가 아니라 서로 도우며 함께 살아갈 수 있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필요로 해주는 이웃이 있었고 자신 또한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김문수 어르신은 혼자가 아닌 함께 살아가는 새로운 노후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김문수 어르신이 이웃과의 돌봄이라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찾았을 무렵 또 한 사람은 전혀 다른 방향에서 노후의 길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분은 76세 이준수 어르신입니다. 그의 고민은 또 다른 현실에서 비롯됐습니다. 허리 디스크로 인한 통증은 점점 심해졌고 집안일을 혼자 하기에는 몸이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외동딸은 해외에 근무 중이었고 가끔 영상통화로 안부를 전할 뿐 가까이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대학생 손자는 바쁠 때만 찾아와 장을 보거나 청소를 도와주는 정도였죠. 병원 진료 후 돌아온 어느 날 이준수 어르신은 혼자 앉아 창밖으로 내리는 비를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대로는 오래 못 버티겠구나. 요양원을 가자니 연금으로는 턱없이 부족했고 간병인을 고용하기엔 재정적 여유가 없었습니다. 무언가 새로운 대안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TV 다큐멘터리에서 본 장면이 머릿속에 남았습니다. 비슷한 처지의 어르신들이 함께 모여 생활하는 시니어 셰어하우스. 서로 도우며 살고 생활비도 나누고 정서적으로도 외롭지 않은 모습. 그래, 나도 저렇게 살아볼 수 있지 않을까? 다음 날 아침 이준수 어르신은 컴퓨터 앞에 앉아 시니어 룸메이트를 찾는다는 글을 인터넷 카페에 조심스레 올렸습니다.
그가 모르는 새로운 삶이 조금씩 문을 열고 있었습니다. 이준수 어르신의 게시글은 일주일쯤 지나서야 반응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연락은 박영호 어르신이었습니다. 은퇴한 영어 교사로 자녀들은 모두 해외에 정착했고 혼자 생활한 지 10년이 넘었습니다. 두 번째는 김정식 어르신. 요리와 정리에 능했지만 서울 집세를 감당하기엔 연금이 부족했습니다. 세 번째는 장미옥 어르신. 간호사로 정년 퇴직했고 건강관리에 밝은 분이었습니다. 네 분은 몇 차례 만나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생활 방식을 조율해 갔습니다. 결국 경기도 외곽의 단독주택을 월세로 얻어 각자 방 하나씩을 쓰고 거실과 부엌은 공동으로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공동생활의 첫날, 설렘보다는 어색함이 컸습니다. 아침형, 저녁형, 말 많은 사람, 조용한 사람. 생활 습관은 조금씩 달랐고 처음엔 사소한 문제도 불편함으로 느껴졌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는 라디오를 크게 틀었고 누군가는 밤늦게까지 불을 켜고 책을 읽었습니다. 하지만 서로의 장점을 발견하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김정식 어르신의 요리는 단연 인기였고 장미옥 어르신은 근육을 푸는 마사지를 자주 해주었습니다. 박영호 어르신은 영어로 된 의학 정보를 번역해줬고 이준수 어르신은 살림 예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했습니다. 서로의 빈틈을 채워주는 일상이 시작된 것이죠. 시간이 흐르자 이들은 작은 텃밭도 가꾸기 시작했습니다. 직접 키운 채소로 식비를 줄였고 남는 채소는 장터에 내다 팔며 용돈벌이도 했습니다. 이후에는 동네 복지관과 노인센터에서 자원봉사도 시작했습니다. 박영호 어르신은 영어 회화 강의를, 김정식 어르신은 요리 교실을, 장미옥 어르신은 건강 스트레칭 수업을, 이준수 어르신은 재무 상담을 맡았습니다. 단순히 함께 사는 것을 넘어 서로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가는 시간들이었습니다. 1년이 지난 어느 날 해외에서 딸이 잠시 귀국해 아버지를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혼자 지내시는 게 걱정됐는데 훨씬 건강해 보이세요. 이준수 어르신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도 처음엔 걱정됐지. 하지만 이제는 이런 방식이 더 좋구나.
혼자였다면 몰랐을 즐거움을 여기서 많이 느낀다. 그의 선택은 지역사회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지역신문에 이들의 공동생활이 소개되었고 동네에는 비슷한 셰어하우스가 하나둘 생겨났습니다. 허리 통증은 여전히 있었지만 이준수 어르신의 얼굴에는 전보다 더 여유 있고 따뜻한 미소가 머물렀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 그 말이 이들의 삶을 통해 증명되고 있었습니다. 김문수 어르신과 이준수 어르신 두 분의 삶은 서로 달랐지만 공통된 메시지를 전해주었습니다. 바로 노후는 누군가에게 의지하는 시기가 아니라 내 삶의 방식을 다시 선택하는 시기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보통 노년이 되면 자녀에게 기대거나 국가의 제도 안에서 살아가는 수동적인 모습을 떠올리곤 합니다. 하지만 이 두 분은 각자의 상황 속에서 새로운 길을 모색하고 직접 만들어갔습니다. 김문수 어르신은 이웃과의 협력을 통해, 이준수 어르신은 동년배들과의 공동체를 통해 서로 돌보는 삶이 어떤 의미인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나이 들었다고 해서 도움만 받아야 하는 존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경험과 지혜, 시간과 여유는 오히려 누군가에게 필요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노후에도 새로운 인간관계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서로 존중하고 배려한다면 가족이 아니더라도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셋째, 전통적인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에게 맞는 삶의 방식을 직접 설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제는 노년의 삶을 마무리로만 보지 말고 또 다른 시작으로 바라봐야 할 때입니다. 누군가는 이웃과 함께, 누군가는 새로운 가족을 만들어가며 각자의 방식으로 제2의 삶을 꾸려갈 수 있습니다. 이 두 분의 이야기가 당신의 선택에도 따뜻한 힌트가 되기를 바랍니다. 누구에게나 언젠가는 찾아오는 노후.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는 오롯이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정해진 길이 아닌 나에게 맞는 길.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내 삶의 속도에 맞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짜 노후를 잘 사는 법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 또는 어떤 선택도 답이 없어 보일 때, 오늘 이야기 속 두 어르신의 삶을 다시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당신 곁에도 서로를 도우며 살아갈 수 있는 누군가가 이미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시작은 아주 사소한 인사나 제안 한마디일 수 있습니다. 노후의 삶이 외롭지 않도록, 무겁지 않도록, 그리고 의미 있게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클릭이 앞으로 더 많은 어르신들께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